한일 특공대. 오늘은 남부터미널 3번 출구에 위치한 국제전자센터에 왔다. 건물 9층으로 올라가면 여러 게임들과 장난감들이 즐비해 있다는데, 어이구, 이게 다 어디서 나왔대? 미국 드라마 왕좌의 게임에 나온다는 검으로 만든 의자와 남편이 좋아한다는 드래곤볼, 각종 건담, 아이언맨, 캡틴 아메리카가 있는 마블 피규어, 고질라, 대형 스타워즈 피규어에 어머머, 이 불어내를 너무 헐벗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보고 있던 내 눈이 띠용. 이렇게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추억들을 죄다 가져나서 구경 온 사람들의 눈을 한껏 사로잡는데, 그때 어느 한 매장에서 발견한 한 여인. 어구구, 한일부부 미나미씨네요. 그녀는 무언가를 골똘히 쳐다보고 있었다. 과연 이 많은 것 중에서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?
그래서 뭐 가지고 싶은 거 있어요?
네. 이거 후치코.
후치코상을 찾는다는 미나미씨. 그래서 일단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았다. 아? 리라쿠마가 보고 있구만.
큰 거 많다. 난 가장 가지고 싶은 건 지금 이거. 사리. 사리랑 이거. 토이스토리. 5종 세트 45,000원이네.
이것은 이렇게 아기자기한 장난감들이 널려 있었는데 그 중에서 작은 박스를 랜덤으로 뽑는 것들이 많이 있었다. 그때 어디론가 향하는 미나미씨, 갑자기 박스를 하나 집더니 흔들기 시작하는데, 지금 뭐 하는 건가요?
흔들면 뭐 알 수 있어요?
알 수 있어요.
흔들어보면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 있단다. 하하하. 여기 가서 흔들어보고 저기 가서 흔들어보고 또 다른 곳 가서 흔들어보는데,
이거나 이거. 진짜. 확인해볼래?
실제 피규어랑 비교해가며 흔드는 게 완전 전문가 납셨다. 그렇게 그녀는 결국 사지는 않고 흔들기만 하고 매장을 빠져나왔다고 한다. 다른 한쪽에서는 한국 남편 송진우 씨가 뭔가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다. 뭐하세요?
사고 싶은 게 있는데 와이프가 사줄지 모르겠어요. 갖고 싶은 거.
드래곤볼에 나오는 우이스라는 캐릭터. 하지만 사주지 않아 물끄러미 쳐다보기만 했다고 한다. 미나미씨, 오늘 국전운이 어떠세요?
그냥 뭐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 후치코 있어서 좋지.
이렇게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장난감과 게임들이 가득 차있는 이곳 국제전자센터에서 쉬는 날 연인이나 친구들과 함께 구경해보시기 바란다. 아이고, 미나미가 빨리 가자고 저기서 기다리고 있구만. 하하하. 한일 특공대 다음 시간에도 계속된다.